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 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시애틀 크리스 플렉센 5승 3패 4.68. 플렉센 투수는 이전 경기 10분의 6 원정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6이닝 6피안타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분의 6 홈에서 오클랜드 상대로 6이닝 7피안타 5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2020 시즌 KBO 두산 베어스에서 8승 4패 3.01을 기록했으며 빅리그 복구 후 11경기 5승 3패 4경기 킬스 기록. 이전 경기 포함 11경기 중 7경기에서 153km의 강속구가 예리하게 제구가 되는 가운데 커브, 체인지업의 제구에 안정감이 있었지만 나머지 4경기에서는 위기를 넘어서지 못했던 모습. 올 시즌 홈에서 3승 2패 2.67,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승패 없이 9.00 기록이 있다. 미네트윈 JA 헵 3승 2패 5.75. JA 헵 투수는 이전 경기 11분의 6 홈에서 미네트윈 상대로 5이닝 8피안타 2홈런 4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4분의 6 원정에서 캔자스 상대로 5이닝 9피안타 3홈런 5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2경기 3승 2패 2경기 킬스 기록. 직최근 2경기 포함 4경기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이면서 시즌 평균 자책점은 높지만 올 시즌 12차례 등판 중 7경기에서 복판으로 몰리는 공이 없이 좌우 구석구석을 찌르는 정교한 제구력을 바탕으로 짠물투구를 펼쳤다. 올 시즌 원정에서 1승 1패 7.46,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전일 경기 승리로 3연패에서 벗어난 이후 2연승에 성공한 시애틀과 달리 LL 중부지구 최하위 미네트윈은 2연패를 기록하게 되면서 터닝 포인트를 만들지 못하고 있다. 또한 홈에서 크리스 플렉센 투수는 안정적이었다. 시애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시애틀 승. 핸디 플러스 1.5 시애틀 승. UO 8.5 오버.